은퇴 후 후회 말고 지금 확인하자. 육십 대를 위한 퇴직 직전 점검 포인트 다섯 가지. 은퇴는 단순한 퇴직이 아니라 인생 이 막의 시작이다. 하지만 많은 이들이 퇴직 직후 좀 더 준비할 거리라며 후회한다. 특히 육십 대는 작은 실수가 노후의 불안으로 이어지기 쉽다. 지금 확인하면 막을 수 있는 퇴직 직전 필수 점검 포인트 다섯 가지를 정리했다. 첫째, 연금 수령 시점과 금액을 다시 확인하라. 국민연금은 평생 받는 돈이다. 언제 시작할지, 얼마나 받을지 전략적으로 판단해야 한다. 연기 수령 시 월 수령액이 늘어나지만 현금 흐름에 여유가 있어야 가능한 선택이다. 둘째, 퇴직금 수령 방식에 따른 세금 차이를 파악하라. 일시금 수령은 목돈이 생기지만 과세 구간에 따라 세금 부담이 커질 수 있다. 연금 형태로 전환하면 절세 효과는 물론 안정적인 노후 소득 확보도 가능하다. 셋째, 건강보험료가 얼마나 오를지 시뮬레이션하라. 직장 가입자에서 지역 가입자로 바뀌면 보험료가 갑자기 두 배 이상 오를 수도 있다. 예상 보험료를 미리 확인하고 가능한 절감 방안을 찾아야 한다. 넷째, 부채와 생활비 구조를 정비하라. 지출 구조가 은퇴 전과 같다면 금세 자산이 바닥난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고정비 중심의 지출 체계로 바꿔야 한다. 다섯째, 은퇴 후 생활 루틴을 구체화하라. 하고 싶은 일은 많은데 막상 시간이 주어지면 무기력해지기 쉽다. 여행, 봉사, 배움, 소일거리 등 실천 가능한 루틴을 미리 계획해야 한다. 은퇴 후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확인하고 미리 대비하는 것이 정답이다.